어, 안녕하세요. 두나무 엠엘팀 이동준입니다. 어, 네, 저는 오늘 거대 모델에서 최적 모델로라는 주제로 두나무가 엘엘엠을 어떻게 실제 서비스에 활용하고 있는지, 어, 특히 Knowledge Distillation, 지, 즉 지식 증류를 통한 모델 경량화 사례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어, 저희 회사 소개 간단히 먼저 드리면 어, 저희는 국내 최대 디지털 자산 거래소인 업비트를 운영하고 있고요. 어, 뿐만 아니라 종, 종합 금융 투자 플랫폼인 증권플러스, 그리고 비상장 주식 거래 플랫폼인 증권플러스 비상장 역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나무에서는 엘엘엠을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필요할 때마다 LLM 에이피아이를 호출하는 on-demand 방식인데요. 어, 이 방식의 대표적인 사례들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 우디는 증권플러스에서 저희가 서비스하고 있는 대화형 증권 정보 검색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이 우디에서 제공하고 있는 기능은 어, 첫째로 시세나 재무제표 기반의 종목 screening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어, 왼쪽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우디한테 삼 영업일 연속으로 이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 중에 뭐 시가총액 높은 순으로 알려달라 하면 이렇게 우디가 어, 테이블 형태로 이렇게 답변을 추출해 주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어, 또 다른 기능으로는 이제 뉴스나 공시 기반으로 정보를 검색하거나 또는 이제 저희 증권플러스에서 가지고 있는 컨텐츠를 활용해서 종목을 진단해주는 어, 그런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른쪽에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뭐 어제 특정 종목이 왜 떨어졌니 하면 이제 어, 뉴스를 기반으로 왜 떨어졌는지 설명해주고 있고, 앞으로 전망은 어떻게 될 것 같니 하면 이제 어, 저희 증권플러스에서 가지고 있는 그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어, 전망에 대해서 이제 좀 진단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디를 구현하기 위해서 사용된 기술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 이제 왼쪽 같이 그 조건에 맞는 테이블을 검색해주기 위해서는 이제 text to SQL 기술을 이제 사용을 했고요. 즉 이제 유저가 질문을 했을 때 그 질문을 에스큐엘 query로 바꾸고 그 에스큐엘 query로 나온 이제 테이블을 이제 유저에게 리턴해주는 어, 그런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고, 오른쪽과 같은 이제 뭐 뉴스나 공시 그리고 뭐 증권플러스 컨텐츠 기반으로 이제 어, 답변을 생성해야 되는 경우에는 이제 래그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어, 문서에서 주요 정보를 추출하기 위해서도 엘엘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데요. 저희 회사에 뭐 이제 스캔된 문서 또는 뭐 사진으로 촬영된 문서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들어옵니다. 근데 그 들어오는 문서들이 양식이 되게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가 양식마다 뭐 이제 특정 정보들을 추출해서 구조화된 형태로 저장을 해야 되는데 어 지금까지는 이제 이 자동화가 어렵다 보니까, 양식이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이제 사람이 직접 이 문서를 보고 이제 어 특정 값들을 이제 어 타이핑해서 채워넣는 어 그런 방식으로 업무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걸 이제 어 최종적으로 이제 자동화를 했는데 어떻게 했는지 좀 설명을 드리면, 뭐 예를 들어서 어, 이런 문서에서 저희가 이름, 주민번호, 그리고 주소를 이제 추출해야 된다고 얘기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런 문서 유형이 되게 다양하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이제 이게 지금 압류 통지서의 샘플인데 같은 압류 통지서도 되게 형식이 다양해요. 그래서 그 다양한 형식의 문서에서 우리가 원하는 키에 대한 value 값들을 추출하기 위해서 어, 저희는 먼저 일단 OCR 모델을 활용을 해서 어떤 위치에 어떤 텍스트가 있는지 추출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어떤 좌표에 어떤 텍스트가 있는지 이렇게 추출이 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OCR 결과에서 우리가 원하는 값들을 추출하기 위해서 저희는 지피티 포오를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피티 포오한테 이제 어, OCR 결과가 이렇게 나왔는데 그럼 여기서 이제 내가 원하는 값은 이름, 주민번호, 주소니까 얘네 세 개 추출해서 뭐 JSON 형식으로 만들어줘 하면 이제 지피티 포오가 이렇게 어, 정보를 추출해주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런 오씨알과 지피티 포오를 같이 사용해서 저희는 이 문서 이미지에서 주요 정보를 추출하는 어, 과정을 이제 fully 자동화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희는 그 텍스트 요약을 하는 데 있어서도 지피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데요. 왼쪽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증권플러스에서 에이아이 뉴스 세 줄 요약을 지피티 포 미니를 통해서 어, 서비스에 제공하고 있고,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어, 대고객 서비스는 아니고 지금은 이제 사내 reporting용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제 코인의 오늘 시황, 전체 시황은 어땠는지, 그리고 개별 코인이 등락했을 때 그 이유는 어떤 게 있는지를 뉴스를 기반으로 요약해주는 어, 이런 내부 reporting도 이제 지피티 포오를 활용해서 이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네, 제가 <clears throat> 두 번째로 활용, 어, 설명드릴 LLM 활용 사례는 사실 오늘의 메인 주제이기도 한 knowledge distillation인데요. 어, 앞서 소개드린 그런 on-demand 에이피아이 호출 활용 사례에서는 그 유저의 요청이 들어올 때마다 그 요청을 처리하기 위해서 지피티를 사용하는 어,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반면에 이 knowledge distillation 방식에서는 어, 지피티를 매 유저 요청을 처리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서비스 전에 우리만의 엠엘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이 지피티를 활용합니다. 그리고 우리만의 엠엘 모델이 만들어진 이후에는 이제 그 우리가 만든 엠엘 모델로 서비스를 하게 되는데요. 이제 이 knowledge distillation이 뭔지 좀 설명드리고 어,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knowledge distillation이란 크고 성능이 좋은 그런 teacher 모델의 지식을 작은 우리의 student 모델에 이제 전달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knowledge distillation에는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겠지만 어, 가장 대표적인 방법으로는 이 크고 성능이 뛰어난 teacher 모델을 가지고 학습 데이터를 먼저 생성을 하고, 이 생성된 학습 데이터를 기반으로 우리가 학습하려는 student 네트워크를 학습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teacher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보통 크기가 매우 크고 범용적으로 성능이 뛰어난 어, 그런 지피티 포 같은 모델을 사용하게 되고, 다만 이제 teacher 모델은 아무래도 이제 사이즈가 큰 모델을 사용하다 보니까 어, 연산에 높은 비용이 들고 inference 속도가 이제 느립니다. 그런 단점이 있고, 그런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작은 student 모델을 이제 학습시키는 거고, 그래서 student 모델은 파이나 BERT 같은 이제 작은 모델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모델들은 이제 지피티 포 같은 모델에 비해서 훨씬 작으니까 이제 어, 연산 비용도 적고 배포에 적, 적합하고 그리고 inference 속도도 지피티 포에 비해서 훨씬 빠르게 됩니다. 다만 이제 단점으로는 이제 아무래도 teacher 모델에 비해서 범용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어, teacher 모델에 비해 성능이 좀 떨어질 수 있다, 이런 단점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이 knowledge distillation을 어떻게 서비스에 활용하고 있는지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사례로 소개드리려고 하는 거는 저희 증권플러스에서 이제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는데 어, 거기 이제 홍보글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뭐 이제 리딩방에 들어오라든지 아니면 뭐 어디다 문자를 보내면 이제 종목을 추천해주겠다. 어, 뭐 이런 홍보글들을 이제 탐, 탐지하고 차단하는 게 이제 저희 팀의 미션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홍보글 분류를 위해서 knowledge distillation을 사용했고 어, 그걸 위해서 먼저 지피티 포를 가지고 이제 학습 데이터를 생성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어, 주어진 글이 홍보글이면 O 아니면 X로 이제 어, 답변을 해달라 해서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글 샘플들 뭐 한 수천 수만 개를 이제 지피티 포를 통해서 이제 labeling을 하게 됐고, 그럼 저희는 이제 어떤 글은 홍보글이고 어떤 글은 홍보글이 아니다에 대한 데이터가 생성이 됐잖아요. 그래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binary classification 모델, 이제 O인지 X인지 분류하는 모델을 이제 BERT 기반으로 이제 모델을 학습시켰습니다. 그러면 사실 이제 지피티 포나 오 미니가 이제 글이 홍보글인지 아닌지 판단을 잘 하거든요. 근데 굳이 지피티 포를 그냥 안 쓰고 이제 우리만의 모델을 따로 구축한 이유는 이제 여기 보시는 inference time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가 이제 홍보글을 분류하는 데 있어서 이 지피티 포 미니로 하게 되면 평균적으로 글 하나를 처리하는데 한 일 초 정도가 걸립니다. 그래서 유저가 글을 쓰고 이 글이 등록할 때까지 일 초간의 delay가 발생하는 거예요. 지피티 포가 이제 검사하는데 일 초가 걸리니까. 근데 이제 만약 저희가 knowledge distillation을 통해서 학습시킨 작은 모델을 쓰게 되면 지피유로 서빙했을 때는 십오 밀리세컨드, 씨피유로 서빙하더라도 백 밀리세컨드로 지피티 포 미니에 비해서 훨씬 빠르게 어, 분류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좀 속도가 중요한 task 같은 경우에는 지피, 어, knowledge distillation을 통해서 inference time을 훨씬 짧게 가져갈 수 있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오른쪽도 이제 비슷한 느낌으로 이제 저희가 욕설 욕설 글이 엄청 많거든요. 사람들이 이제 화나가지고 어, 그러면은 이제 <clears throat> 저희가 욕설을 이제 마스킹하게 되는데, 요거 역시 이제 지피티 포를 기반으로 이런 마스킹 데이터를 만들고 어, sequence labeling 모델을 학습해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지피티 포 미니로 이런 마스킹을 처리했을 때는 글 하나에 평균적으로 이 초 정도나 소요되는데 어, knowledge distillation을 통해서 훨씬 빠르게 처리할 수 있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가 증권 플러스에 이제 뉴스 중요도순 정렬이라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증권플러스 뉴스를 이제 제공할 때 최신순 정렬도 제공을 하지만 이제 에이아이 추천순이라는 정렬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건 이제 투자자가 관심 있어 할 순서로 이제 종목별 뉴스를 정렬해서 이제 보여주는 기능인데요. 처음에는 저희가 이거를 이제 지피티 기반으로 해보려고 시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시도했던 방식은 pointwise 방식인데요. 이 뉴스를 이제 주고 지피티한테 어, 이 뉴스가 얼마나 중요한 뉴스인지 일 점에서 오 점 사이로 이제 얘기해줘. 이렇게 뉴스마다 scoring을 요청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했더니 이제 그 뉴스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 같은 게 이제 없다 보니까 뭐 매우 유사한 뉴스에 대해서도 스코어가 상이하게 나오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발-, 발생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거의 비슷한 내용의 뉴스인데 언제는 이 점이라고 그러고 언제는 사 점이라고 그러고 어, 이렇게 점수들의 편차가 좀 큰 그런 문제가 있었고, 그래서 저희가 다음으로 시도해봤던 방식은 이제, 어, listwise 방식입니다. 즉 이제 뉴스 리스트를 통째로 지피티한테 전달하고 어, 이거 중요한 순으로 정렬해줘 이렇게 요청을 하는 방식인데요. 일단 그렇게 했을 때도 일단 성능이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았을 뿐더러 사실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서비스의 적용이 불가능해집니다. 왜냐하면 이제 뉴스가 계속 실시간으로 들어오는데 새로운 뉴스가 들어올 때마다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뉴스 리스트를 전부 지피티에 전달해야 돼요. 그러면 비용적으로나 이제 걸리는 시간적으로나 이제 서비스에 활용하기는 어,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피티 기반 뉴스 정렬의 한계점들이 이렇게 있어서 어, 저희는 이제 역시나 knowledge distillation을 활용해서 저희의 자체 모델을 만들어서 이 뉴스 중요도순 정렬을 처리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학습 데이터가 없다 보니까 저희가 지피티 포오를 기반으로 이제 pairwise 학습 데이터를 만들었는데요. 이제 pairwise라고 하면 이제 두 개의 뉴스를 주고 지피티한테 이 둘 중에 어떤 게 더 중요한 뉴스냐 이제 골라달라고 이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시에 있는 것처럼 뭐 이 뉴스 두 개 중에서 삼성전자 투자자가 더 관심 있어 할 만한 뉴스는 뭔가요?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지피티가 하나를 잘 골라주거든요. 그럼 저희는 이제 어, 수만 개의 이런 페어 데이터, 뉴스 두 개가 주어져 있을 때 어떤 뉴스가 더 중요한지의 데이터를 이제 수만 개, 뭐 수십만 개도 만들 수 있고, 그럼 그 데이터를 만들어서 저희는 이제 저희만의 어, 뉴스가 들어갔을 때 이 뉴스에 대한 중요도를 영에서 일 사이 범위로 예측해주는 그런 모델을 학습할 수 있게 됩니다. 방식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뉴스 원이 뉴스, 뉴스 투보다 중요한 뉴스라고 했을 때 이 뉴스 원의 이 BERT output score가 뉴스 투의 BERT output score보다 높은 방향으로 이제 ranking loss를 사용해서 학습을 하게 됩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뉴스가 들어갔을 때 이 BERT는 이 뉴스의 중요도 스코어를 이제 아웃풋으로 내주는 그런 모델이 학습되게 되고, 어, 저희는 이 학습된 모델을 가지고 뉴스 중요도순 정렬 서비스를 어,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마지막 사례로는 어, 래그에 있어서 RAG 성능 향상 또는 이제 래그의 비용 최적화를 위해서도 저희가 knowledge distillation을 활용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일반적인 RAG 구조에 대해서 어, 잘 아시겠지만 한번 일단 짚고 넘어가면 이, 이 질문이 들어왔을 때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document store에서 이 질문과 어, 연관이 있을, 법, 있을 법한 후보 문서들을 이제 retrieving 합니다. 검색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답변을 생성하기 위해서 이 검색된 후보 문서들과 질문을 같이 엘엘엠에 넘기고 이제 답변을 생성하게 되는데요. 어, 보통 저희가 이제 이 후보 문서들을 찾을 때 뭐 키워드 기반 서치, 뭐 비엠이십오 같은 방식이나 아니면은 어, 뭐 embedding 유사도 기반의 뭐 vector search 같은 것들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구조에서 문제점은 이 우리가 찾은 문서가 실제로 질문이랑 연관이 있는 문서가 아니라 연관이 있을 법한 후보 문서들을 찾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엠이십오나 embedding similarity 기반의 이제 검색이 이제 이 질문과 연관 있는 문서가 검색됐음을 보장하는 그런 방식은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어쨌든 이 질문과 여- 연관이 있을 법한 후보 문서들을 찾게 되는 거고, 어떤 게 이제 연관이 있을지 모르니까 이 문서들을 이제 통째로 엘엘엠한테 넘기게 되는데 그 부분에서 이제 큰 비효율이 발생을 합니다. 즉 우리는 진짜 이 질문과 관련 있는 문서만 엘엘엠에 넘겨서 답변을 생성하고 있- 싶은데 어, 그렇게 힘드니까 이제 문서를 그냥 필요 없는 것도 있을 수도 있지만 일단 왕창 넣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아무래도 프롬프트 길이가 훨씬 길어지다 보니까 이제 래그에 들어가는 비용이나 속도가 비용이 늘고 속도는 느려지고, 그리고 실제로 여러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제 관련성이 낮은 문서가 이 retrieved documents에 포함되어 있을 때 이 답변의 품질이 어, 저하되는 경향이 있다. 어, 이런 연구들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하고 싶었던 거는 이제 오른쪽 아래 그림처럼 이제 이 처음에 이제 비엠이십오나 아니면 embedding similarity search를 가지고 어, 찾아낸 그런 retrieved documents를 이제 전부 쓰는 게 아니라 이 cross encoder라는 어, 작은 모델 하나를 추가로 학습해서 이 문서들, 후보 문서들 중에 실제로 관련 있는 문서만 한번 필터링하는 어, 그런 cross encoder라는 모델을 이제 knowledge distillation을 통해서 추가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모델을 학습하기 위해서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지피티 포오를 기반으로 이제 dataset을 먼저 생성해야 되는데요. 어, 데이터를 생성한, 생성한 방식은 이 위에 이제 요, 요런 프롬프트를 썼어요. 그래서 일단 질문을 하나 고르고 그 질문에 대해서 이제 뭐 문서를 하나 샘플링을 합니다. 문서를 샘플링하는 방식은 여러 개가 있겠지만 저희는 이제 어, Azure 오픈에이아이의 Text Embedding 쓰리 Large를 가지고 이제 이 질문이랑 연관이 있을 수도 있는 문서를 이제 충분히 추출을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프롬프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주고 이 질문이랑 연관이 있을 수도 있는 후보 문서를 주고 이 줄, 질문이 이 문서를 기반으로 답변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 질문이 실제로 이 문서랑 어, 관련이 있는 문서인지 오엑스로 이제 지피티한테 labeling을 요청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요 데이터 생성 과정을 통해서 어떤 질문이 있고 어떤 문서가 있을 때 이 문서가 실제로 이 질문이랑 연관이 있는 문서인지 아닌지에 대한 어, 뭐 수만 개의 데이터를 이제 어, 오토매틱하게 생성을 할 수가 있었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요 cross encoder라는 모델을 학습을 했습니다. 이 cross encoder라는 모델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 문서가 있고 질문이 이제 같이 버트에 이제 들어가게 되면 이 버트에 이제 결국 그냥 binary classification 영, 일 분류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질문과 이제 아니 그 문서와 질문이 같이 버트에 들어가고 얘네 둘이 실제로 관련이 있으면 일, 관련이 없으면 영을 예측하게 되는 어, 그런 모델을 학습을 하게 됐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 어떤 문서랑 어떤 질문이 있을 때 실제로 얘네 둘이 관련이 있는 애인지 없는 애인지 분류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어, 이 retrieved documents에서 실제로 관련이 있을 만한 문서만 이제 어, 필터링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겼고, 그로 인해서 이제 프롬프트에 저희가 넣어야 되는 문서의 개수가 확연히 줄어들기 때문에 속도나 비용이 당연히 줄어들고 답변 퀄리티의 향상도 기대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제 필터링 됐는데 document가 한 개도 안 남았다. 어, 그런 문서에서는 이제 unanswerable, 그러니까 답변이 불가능한 질문에 대해서도 훨씬 robust하게 대응이 가능하다. 어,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어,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이 knowledge distillation을 애주어에서 어떤 시스템 아키텍처를 통해서 이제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데이터 생성, 그리고 모델 학습, 그리고 학습된 모델의 서빙까지 모두 이제 Azure 안에서 어, 하고 있고요. 그래서 좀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일단 teacher 모델, 그러니까 데이터를 생성하기 위한 teacher 모델로는 저희가 Azure OpenAI의 지피티 포오를 이제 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피티 포오를 가지고 생성한 데이터로 이제 저희만의 모델을 학습을 해야 되는데, 그 모델을 학습하는 데는 이제 Azure 브이엠 중에 엔씨 에이백이라는 어, machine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 machine은 이제 에이백 지피유가 들어가 있는 machine이고, 아무래도 학습에는 이제 고성능 지피유가 필요하다 보니까 이 엔씨 에이백 machine을 사용하고 있고, 그럼 이제 학습된 모델을 서빙하는 데 있어서 에이백을 쓰게 되면 비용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어, 그래가지고 이제 서빙하는 데 있어서는 어, 좀 더 저렴한 티포 지피유가 이제 들어가 있는 엔씨에이에스 티포라는 이제 브이엠 machine을 사용하고 있고, 어, 비용은 훨씬 저렴하지만 저희가 학습한 모델을 서빙하는 데는 충분한 어, 그런 성능의 지피유가 있는 machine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생성하고 학습해서 이제 어, 모델을 서빙하기까지 이제 애주어에서 어, 이 노- 모든 knowledge distillation 과정이 이제 end to end로 가능하다. 네, 그래서 애주어는 아주 완벽한 플랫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요약하겠습니다. 어, knowledge distillation은 이제 지피티를 가지고 학습 데이터를 생성하고 그 생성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우리만의 이제 작은 모델, 파이나 BERT 같은 모델을 학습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우리만의 작은 모델을 학습해서 이 모델을 서빙해서 이제 서비스에 활용할 수 있다. 지피티를 이제 서비스에서 직접 찌르는 게 아니라 어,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작은 모델을 만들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inference 속도가 지피티 포에 비해서 훨씬 빠르고 그 다음에 당연히 이제 비용도 이제 줄어들 수 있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task 중에서 이제 엄청 빠른 속도가 필요한데 지피티 포오는 속도가 좀 느려서 좀 쓰기 힘들어. 그런 경우라든지 아니면 아, 지피티 포가 잘하긴 하는데 이 서비스에 지피티 포를 활용하려면 GPT 호출 너무 많이 해야 돼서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 그런 뭐 속도가 문제가 되거나 비용이 문제가 되는 경우에는 이 knowledge distillation 방식을 고려해 보시면 어, 큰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세 가지 적용 사례로 저희가 이제 증권플러스에서 뭐 홍보글이나 욕설 불, 이제 마스킹하거나 분류하는 그런 것들, 아니면 뉴스 중요도순 정렬하는 서비스, 그리고 cross encoder 기반의 이제 RAG 최적화 이런 적용 사례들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knowledge distillation 과정은 Azure에서 end to end로 가능하니 이제 Azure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